자, 저장소의 바닥부 환기에 가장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 자, 문제를 바닥부 환기를 읽지 말고요. 가스 저장소의 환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는 거죠. 환기. 그러면은 환기를 위해서 환기구가 있어야겠죠. 그렇죠?
예.
통풍구가 있어야 돼요. 통풍구 또는 환기구가 있어야 돼요. 통풍구는 면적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어떻게 정해져 있어요? 이 앞번 24번 문제 푼 것법 기억 떠올리면은 바닥 면적의 얼마? 1제곱미터당 300제곱센티미터 이상이에요.
300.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최소 규정이라는 거죠. 300제곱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설명한 것들은 전부 다 한 문제 한 문제 가나다라 지문도 전부 다 안전관리 규정에 연관되어 있어서 단독적으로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들이에요. 예, 맨날 나오는 것들이니까 눈여겨서 봐둬야 됩니다. 그리고 환기구는 최대 얼마예요?
2400, 2400.
네? 그렇죠. 2400 제곱센티미터 이하가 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것을 초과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바닥 면적이 넓어서 뭐 300 곱하기 면적 해가지고 2400이 넘으면 쪼개라는 거죠. 환기구를 한 군데 두지 말고 뭐예요? 이제 두 개 이상으로 이렇게 쪼개서 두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환기구 위치입니다. 위치가 두 가지가 있겠죠. 바닥 쪽에 있고, 그 다음에 천정 쪽에가 있겠죠. 환기구 위치가 바닥에 설치하는 게 있고 천정에 설치하는 게 있다. 그러니까 LPG 문제를 푸니까 LPG는 공기보다 무거워서 바닥에 깔아앉으니까 바닥 쪽에 한다. 이렇게 그냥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 바닥 쪽에 하는 것은 기체의 분자량이 얼마인 거? 29 이상인 거. 29보다 큰 거예요. 알았죠?
네.
예, 아니, 29 이상인 거. 즉 한마디로 뭐다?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예요.
그,
무거운 가스, 공기보다 무거운 가스는 바닥에 체류하기 때문에 바닥 쪽에다 환기구를 뚫어라.
왔었나?
천정에 있다는 것은 분자량 29보다 어때요? 이하로 적은 거예요. 알겠죠? 예, 바닥에 체류하지 않고 29보다 적으면 공기 분자량이죠. 29가. 그렇게 되면 어때요? 공기보다 가벼우니까 천정으로 떠올려죠. 예, 천정으로 떠올라서 천정 쪽에 머무르게 되기 때문에 환기구를, 통풍구를 천정 쪽으로 뚫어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굳이 LPG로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가스 저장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가스가 체류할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자, 이건 전부 다 통풍구니 환기구니 이것은 체류한 가스를 배출하기 위한 거예요. 맞죠?
네.
그런가요?
네.
예, 용기 저장소에서 체류한 가스를 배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만히 놔두면 되느냐? 그건 아니죠. 사실은 통풍구뿐만이 아니라 저장소에서 좀 알아볼 게 있죠. 안전관리상으로. 누설 여부. 누설이 된다든지 이러면은 뭔가 가스가 체류할 거예요. 위쪽으로 떠오르거나 바닥 쪽에 깔았거나 이렇게 해서 통풍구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가스 검지기가 등장했죠?
예.
그래요, 안 그래요? 가스 검지기도 똑같이 설치를 하는데 가스 검지기 설치 위치도 역시 바닥 쪽 아니면은 천정 쪽이에요. 바닥 쪽이 30cm 이내에, 천정 쪽에도 30cm 이내. 이렇게 해서 가스의 분자량을 계산해봐서 29보다 넘는다? 29보다 못 된다? 이걸 계산을 해서 가스 검지기를 달도록 돼 있고요. 이해하셨나요?
예.
이해됐죠?
네.
그 다음에 저장소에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가연성 가스일 경우에 전기 설비는 뭘로 해야 된다? 예? 방폭 구조의 전기 설비를 해야 돼. 알겠죠?
네.
전등부터 시작해서 사용되는 전기 제품들이 방폭 구조, 폭발을 일으키지 않도록 또는 폭발이 일어났어도 폭발이 견딜 수 있도록 이런 구조여야 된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런데 방폭 구조의 전기 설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예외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가연성이지만 암모니아하고 브로마?
리튬.
리튬? 브로마 리튬 없으죠. 뭐예요? 브로마 뭐예요? 뭐예요? 너무나 오랜만에 하니까 또 다 잊어버렸어요? 브로마메틸, 브로마메탄 알겠죠? 암모니아하고 브로마메탄, 브로마메틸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예외되는 가스가 있고요. 가연성 가스는 용기 자체가 충전구, 가스 충전하는 충전 구멍이 오른쪽으로 돌리지 않고 왼쪽으로 돌려야지 채워지는 왼나사로 하도록 규정이 그렇게 돼 있죠.
네.
법적인 규정이. 그러나 오른 나사처럼, 일반 나사처럼 오른쪽으로 돌려야지 채워지도록, 그러니까 예외가 되는 거죠. 그것도 뭐예요? 암모니아하고 브로마메틸, 브로마메탄이라고도 하고 브로마메틸이라고도 해요. 자, 그래서 두 가지 가스는 계속해서 예외사항이 됩니다. 자, 그럼 거기가 가나다라 이렇게 메탄, 에틸렌, 아세틸렌, 부탄 나와 있는데 분자량을 계산해 봐야죠. 한글로 무조건 외울 게 아니라 가나다라 1, 2, 3, 4 나와 있으면 다 부탄이야 이렇게 외우면 안 되죠. 왜? 가스명이 다른 게 나올 수가 있지 않겠어요?
네.
그쵸? 가스 명칭이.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메탄 분자식을 알아야죠. CH4, 에탄, 에틸렌, C2H4, 아세틸렌, C2H2, 부탄, C4H10. 이렇게 원소 기호로 써져 있는 분자식을 알아야 돼요. 가스 공부할 때 좀 게을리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건 뭐냐? 가스 명칭마다 영어 원소 기호로 써져 있는 그렇게 되어 있는 분자식을 반드시 같이 외워줘야 돼요. 같이 외워줘야 돼요. 이유가 뭘까? 한글로만 외우고 있으면 한계에 부딪혀요. 이런 문제죠. 가나다라 1, 2, 3, 4 명칭을요, 요대로 안 나오고요, 그냥 한글로만 쭉 적어놨어요. 적어놓으면은 이게 공기보다 무거운지 가벼운지 이제 그때부터 깜깜입니다. 그때부터 막 찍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분자량 계산이 어떻게 돼요? 아주 간단해요. 자꾸 간단한 원리를 설명하는데 이걸 안 하려고 그래요. 그건 제가 볼 땐 게으른 거예요. 자격증 쉽게 따려고 그런 거예요. 자격증 쉽게 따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물론 어렵게 따는 것도 안 좋죠. 지혜롭게 따야 돼요. 지혜롭게 따야 된다는 뭐냐? 기초를 튼튼히 해야 돼요. 쉽게 따려고 한 것은 날로 먹는 거예요. 대충 몇 개 외워갖고 올라. 그건 옛날에 가능했던 시험 문제고요. 지금은 경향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출제 경향 자체가 달라졌다. 필기부터가 달라진 거예요. 알죠? 여러분 필기시험 요즘에 봐놔서 알잖아요. 시험 문제 경향 달라졌어. 그리고 이번 회차부터 뭐 또 달라졌어? 실기 주관식도 문제가 확 달라졌잖아요. 내년부터는 더 변화가 있을 거예요. NCS 문제 형태로 확 바뀐단 말이에요. 그것을 접목하도록 이미 국가기술 자격시험에 관한 규정 자체가 바뀌어져 있어요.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시험 경향이 이미 바뀌었고 시험 기준도 다 자체가 바꿔요. 공개 문제 지금 연말에 공개하기 시작하는데 공개 문제 보면 완전히 바뀌어 있어요. 그러니까 NCS 형태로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은 내년부터는 시험 보기 어렵습니다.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그동안에 막 날로 먹고 따고 옛날처럼 몇 가지만 외우면 돼. 그렇게 공부를 했던 사람들은 앞으로 자격증 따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해야 돼요. 제대로. 몇 가지 외워서 문제 몇 개 외워서 자격증 못 따도록 돼 있어요. 자, 원자량 합계라고 분명히 설명한 적 수도 없이 했죠. 왜? 분자는 뭘로 만들어져요?
혼자
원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진다. 근데 원자는 지금 원소기호로 써진 것의 질량이죠. 6.02 곱하기 10의 23승의 1몰개의 질량을 가리켜요. 원자가 써져 있을 때 탄소 하나 써있으면 얼마? 12가 나간다고 그랬죠? 수소 하나 써져 있으면 1, 산소 하나 써있으면 16, 질소 하나 써있으면
1 16 14.
황야한수에서는 32예요. 이제 가스에 등장한 거 CHONS, 촌스, CHONS, 촌스, 요 정도는 외우시면 웬만한 건 해결이 다 되고요. 여기에 혹시 독성가스나 뭐 염소가 하나 Cl이 들어갔다. 이거 염소예요. 알겠죠?
네.
Cl이 chloride, 염소예요. 자, 35.5. 불소가 하나 들어갔다. 불소 들어간 것은 거의 가스에서는 잘 나오진 않는데 F가 하나 들어갔다면 얼마냐? 19예요. 이 염소까지만 외워놓으면은 웬만한 것들은 다 분자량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서가 뭐냐? 분자의 식을 알아야 돼요. 식을 알아야지만이 이걸 조합을 해서 계산이 되는 거죠. 자, 메탄. 탄소가 하나짜리니까 얼마? 12. 수소가 1짜리가 4개 있죠?
네.
더하면 얼마?
네.
16이에요. 16이니까 29보다 적죠?
네.
왜 갑자기 29가 갑툭튀? 갑자기 왜 툭 튀어나왔어요?
공기.
공기의 분자량이 29다. 공기는 산소하고 질소가 섞어져 있는데 O2하고 질소기체가 섞어져 있는데 질소가 14짜리 2개니까 28, 산소 16짜리 2개니까 32인데 둘이 섞어찌개를 하면은 질소가 훨씬 많죠. 78%, 산소가 21% 조금 들어있죠. 그러니까 중간쯤에서 한 29 정도 돼요. 평균을 내보면. 알았죠? 네, 그래서 공기의 분자량이 평균 분자량이 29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에틸렌 C가 2개, 12짜리가 2개라는 소리죠. 1, 2, H가 4개, 1짜리가 4개라는 거죠. 더하면은 24에 28 나오죠. 공기보다 좀 가볍네요. 자, 그러면 천정으로 떠오르겠죠. 아세틸렌 12짜리가 2개, 수소 1짜리가 2개. 더하면 얼마? 24, 1 하니까 26 나오는가요? 그런가요? 부탄 12짜리가 4개, 1짜리가 10개, 더하면 얼마? 58이네요. 공기보다 29보다 58이니까 2배나 무겁죠. 따라서 부탄을 깔았죠. 그러니까 지금 저장소의 환기를 위해서 통풍구, 환기구 위치가 바닥 쪽으로 설치가 되어야 되는 거 1, 2, 3, 4번 보기 중에서 뭐가 된다? 부탄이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가스를 다른 가스를 명칭을 막 써놨어요. 다른 것들을 써놨어. 뭐 암모니아도 써놓고 일산화탄소 써놓고 막 여러 가지를 막 섞어놨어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뭘 계산할 줄 알아야 된다? 분자량을 계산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답이 4번입니다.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알겠죠?
네.
체류하는 위치에 따라서 바닥이냐 천정이냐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고, 문제 자체가 바뀔 수도 있죠. 천정 쪽으로 통풍구를 설치해야 되는 거. 그렇게 바뀔 수도 있지 않겠어요?
자, 천정이나 바닥 쪽으로 한다. 근거는 무엇이다? 공기보다 무겁냐, 공기보다 가볍냐로 따진다. 공기보다 무겁냐, 가볍냐를 어떻게 따지냐? 분자량, 공기의 분자량 29하고 비교를 해봐서 29보다 크게 나오면은 더 무겁다는 소리라서 바닥에 깔아놓는 겁니다. 29보다 적게 나오면 어쩐다? 가벼우니까 천정 쪽으로 떠오른다. 그러니까 환기구 위치가 이렇게 위아래로 바뀐다. 지금 밑에 지식들은 확장된 지식이죠. 추가적으로 누설 검지기도 같이 붙인다. 알았죠? 천정 쪽 바닥 쪽으로 누설 여부를 금방 알 수 있도록. 누설 검지기는 뭐하고 연결되어 있냐면은 경보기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대충 알겠죠? 가스가 누설이 검지가 되면 경보가 울리도록. 그 다음에 가연성 가스 경우는 특별히 거기 내부에 저장소 내부의 전기 설비나 이런 것은 전부 다 방폭 설비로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환기구 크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 위치 물어보는 문제지만 크기는 바닥 면적 1제곱미터당 300제곱센티미터 이상으로 해야 된다. 그러나 환기구를 갖다가 무작정 하나만 뻥 뚫어가지고 대문짝만하게 뚫어놓을 수는 없다. 2400제곱센티미터가 최대 크기 때문에 그게 초과가 되면 오버가 되면 둘로 쪼개서 해야 된다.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핵심이 뭐예요? 그러면 분자량을 알아야겠죠. 29보다 무거운지 가벼운지 알아야겠죠.
네.
네, 분자량을 계산하는 방법은 무엇을? 원자량을 합해서 계산한다. 원자량, 주요 원자량 CHONS 이 다섯 가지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CHONS 몇 가지는 외워놓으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암모니아가 있어요. 암모니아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누설되면 NH3가 있는데 N이 뭐예요? 질소 14짜리죠?
네.
수소 H가 1짜리죠? 거기에 3개죠. 14에 1 플러스 3이니까 뭐예요? 17이죠. 아, 암모니아 17이니까 공기보다 가볍다, 무겁다? 가볍다. 암모니아 누설되면 어디로?
천장.
천정으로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천정 쪽에 통풍구다. 아시겠죠?
네.
이해됐어요?
네.
자, 이건 이제 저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심화학습 들어갑니다. 만약 저장소가 아니고 저장 탱크예요. 저장 탱크일 때는 누설은 되지 않습니다. 밀폐된 탱크이고 용접을 해서 만들기 때문에. 알았죠?
네.
그래서 고압가스 저장 탱크는 지상에 이렇게 설치하는 경우가 있고 땅 속에 설치하는 경우가 있겠죠.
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땅 속에 설치하겠죠. 땅 속에 설치하는데 속에 압이 올라가면은, 뭐 증발하거나 압이 올라가면은 압력이 초과된 것을 밖으로 배출하기 위해서 방출관에 이렇게 달아요. 알았죠?
네.
지하에 설치하는 것도 달아요. 아시겠죠?
네.
이해됐나요?
네.
지하에 다는데 지하에 설치하는 것은 탱크 윗면으로부터 몇 미터? 5m. 지상에 설치하는 것은 탱크 윗면으로 몇 미터?
2.
2m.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간에 탱크 윗면 막 이렇게 해보니까 나중에 보면은 지상으로 5m, 지표면으로 5m, 요건데 탱크가 한 10m짜리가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내려가고 꼬부려갖고 요렇게 밑에 까는 게 아니고 자고로 더 높은 쪽에다 무조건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은 25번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6번. 액화생가스 충전 사업자의 영업소에 설치하는 용기 저장소, 용기 보관실 면적이 얼마나 되어 있는가? 이게 용기 보관실 면적이 좀 미세하게 약간씩 다른데요. 충전업자들, LPG 충전소에 충전업자들이 있죠. 여러분들 그 길거리 가다 보면 LPG 충전소 있잖아요.
네.
그 이제 충전 사업자인데 충전소에 <clears throat> 그 영업소에 용기 저장소가 따로 있어요. 용기 보관실이. 그 보관실 면적 기준은 최소가 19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된다. 이건 법적으로 정해진 거니까 암기를 해야 돼요. 알았죠?
네.
암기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충전소에 보면은 돈 받는 안전관리자가 또 사무를 보는 사무실이 있겠죠. 그러겠죠?
네.
안전관리자가 근무하는 사무실, 돈 받고 이제 아예 팔아먹는 곳이니까 영업소니까 돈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에? 돈 계산하는 사무소가 사무실이요. 용기 저장실 안쪽에다 책상 하나 놓고 사무 봐야 되겠어요? 아니겠죠? 가스 누설되면 같이 질식되겠죠? 그러니까 사무실하고 용기 보관실은 어때요? 별도로 떨어져 있죠? 근데 떨어져 있는데 용기 보관실에서 혹시 가스가 누설이 되거나 그러더라도 사무실로는 어때요? 스며들지 않도록 되어 있는 구조가 돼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사무실에서 근무하다가 어때요? 홀까닥하고 돌아가시는 수가 생기겠죠? 에?
네.
날마다 가면 출근할 때마다 일기 써놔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은 무사, 오늘도 무사히. 예. <laughs> 운전하시는 분들은 뭐 오늘도 무사히 그게 아니고. 27번. 용기에 의한 액화석유가스 저장소에서 실외 저장소 주변에 경계 울타리를 세웁니다. 보통 사업소 보면은 울타리를 세워요. 철책막을 세웁니다. 알았죠? 그렇게 해가지고 철망으로 쭉 세워놓는데 그것을 이제 경계 울타리라고 그래요. 그 경계 울타리와 용기를 보관하는 보관소, 장소 사이에는 거리가 최소 얼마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되느냐? 20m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그 철책이나 철망을 높이는 1.5m 이상이에요.
네.
1.5m 이상. 그래서 일반 관계가 되지 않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 출입을 하지 못하도록 경계책을, 경계 울타리를 이렇게 세워놓도록 되어 있어요. 가스 충전소 가보면 주변에 울타리 이렇게 쳐져 있어요. 아시겠죠?
네.
뭐 신기한 건 없으니까 가고 쓱 또 쓱 보라니까 어디 신세계 쇼핑하러 가지 마시고요. 쓱 한번 그래도 가스를 공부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게 보세요. 냉동 공부할 때는 어디를 쓱 가보라고? 전자제품 대리점 같은데 에어컨 파는 데 쓱 가서 확인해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쵸? 냉동기 에어컨 같은 거 이런 거 옆에 면판도 확인하고 성능도 확인하고 냉매도 확인하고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 이런 데는 주변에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LPG 충전소 집 근처에 가 있으면 한 번쯤 관찰해 볼 필요가 있어요. 분당에서 거기 가갖고 막 이렇게 막 숨어갖고 막 사진 찍었었고 집에 와서 분석하고 거기 사진 찍고 가면은 경찰서 신고 들어갑니다. 알았죠? 눈으로만 확인하세요. 아, 저기 보관 용기. 그러면 용기 보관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안 돼요? 겉에 써져 있어. 건물에 빨간색으로 용기 보관실 써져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밑에 써져 있어요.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그렇게 막 다 써져 있어요. 아, 저기 용기 보관하는구나. 옆에 철책 있네. 저기가 20m. 아, 용기 보관실. 아, 저기는 최소 19제곱미터 이상이지. 이렇게 떠올리면서 확인하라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이 실질적인 지식이 되기 위해서 집 근처에 충전소 한번 확인해 보세요. 28번. 액화석유가스 사용시설에서 LPG 용기의 집합 설비가 총 저장 능력이, 즉 용기에 총 가스가 저장된 능력이 얼마 이하일 때 용기 밸브와 압력 조정기가 직사광선이나 눈 또는 빗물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100kg을 초과를 하면은 용기 보관실에 설치를 하고요. 100kg 알겠죠? 그 다음에 100kg이 안 되면은 용기 보관실을 별도로 설치하지 않도록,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것이 문제가 조금 이상한데요. 용기 보관실이다. 그러니까 이제 말이 그거예요. 별도로 용기 보관실을 만들어야 돼요. 보관하는 장소를. 가령 가스통이 여러 개 집합실이 있잖아요. 집합실이 있으면은 총 100kg이 만약 초과한다, 넘어간다 그러면은 용기 보관실을 별도로 해야 돼요. 근데 100kg이 안 돼. 안 되면은 노출을 해도 돼요. 알겠죠? 노출을 해도 되기는 되는데 빗물이 맞지 않도록 뭐 차양을 친다든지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조치를. 아예 용기 보관실 속으로 넣으면 그럴 일은 없죠. 그래요, 안 그래요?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네.
근데 용기 100kg이 이제 이하예요. 가스량이 전부 다 100kg 이하에 못 돼요. 그러면은 밖에다 어떻게 한다?
노출해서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돼요. 가스통을 세워놔도 되는데 그러더라도 이렇게 직사광선을 피하고 빗물을 피할 수 있도록 차양 같은 시설을 어찌해야 된다? 해줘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빗물이 맞지 않도록. 이해되셨죠?
네.
자, 그 문제 28번 조금 문항적으로 조금 이 문제 지문이 조금 이상하게 오해하기 쉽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28번 풀고 29번은 다음 시간 풀겠습니다.